이름없는 전당포 3화 불 속성 장도.
사장님, 땅 꺼지겠어요. 무슨 걱정 있어요?
그래, 지금 거대한 걱정 하나 때문에 불안에 미칠 것 같단 말이지. 이걸 어떻게 해야 하냐.
이렇게 어두운 표정의 메르 너무 오랜만에 본다.
벨량의 말대로라면 정말 보통 일이 아니겠네요. 대체 무슨 일이시기에...
아, 그냥 말 안 할란다. 너희들한테 민폐 끼치는 것 같아서 미안하고.
진짜 보통 일이 아닌가 보네. 무슨 일이신지는 모르겠지만 기운 내시고 제가 도울 게 있으면 말해주세요. 조금이나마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니야, 아니야. 나 때문에 고생시키면 좀 그렇잖아.
에이, 저 진짜 괜찮아요.
진짜?
네.
귀멸의 칼날 극장판이 오늘 개봉했는데 지금 보러 가고 싶단 말이지? 그래서 일을 너희들에게 맡기고 보러 갈지 그냥 휴일에 보러 갈지 고민 중이다.
자세한 건 잘 모르겠지만 정말 쓰잘데기 없는 고민인 것은 확실히 알 것 같네요.
귀멸의 칼날 극장판은 인정이지!
대체 뭐가 인정이라는 거예요?
너한테는 쓰잘데기 없는 고민일 수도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인생의 살이 걸릴 수 있는 고민이라고!
적어도 그 극장판 때문에 회사 일까지 때려치는 사장은 사장님밖에 없을 거예요.
염주의 화염을 다루며 휘두르는 그 간지나는 검술을 봐야 한단 말이다!
진짜 염주로 너클 삼아서 정수리 찍어버리고 싶네요.
제길 그냥 보러 가야겠어.
네? 갑자기요? 오픈한 지 이제야 한 시간이 됐는데요.
야, 이타치가 왜 강한지 아냐?
설마...
탈주 닌자니까다! 난 귀칼 극장판 보러 갈 테니까 가게 잘 보고 있으라!
아니, 잠깐!
탈주 닌자는 못 참지!
입 다무세요. 제가 여기 입사한 지 3일 만에 사장이 탈주하는 상황을 겪다니. 참 환상적인 기분이네요.
<laughs> 여기가 확실히 환상적인 곳이다.
칭찬 아니니까 해맑게 받아치지 마세요.
그나저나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게요. 저 아직 물건 보는 거 완벽히 못하는데 말이죠.
정말 열뻗치네요. 자기 혼자만 재밌는 거 보러 가고.
맞다! 치사하게 혼자서 재밌게 무한열차 즐기러 갔다!
진심 저승열차 태우고 싶네요. 다신 못 돌아오는 편도선으로 말이죠.
열차 열차 하니까 삶은 계란이 먹고 싶어졌다!
갑자기요? 어쨌든 제가 알기로는 상영 시간이 2시간 정도인 걸로 아니까 넉넉하게 잡아서 2시간 반 동안 손님이 없길 바라야죠.
아, 햄토리 흑화했다!
흑화가 아니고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사장님처럼 모든 물건에 대한 정보를 다 꿰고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대로 손님을 받다간 100% 손해를 볼 게 뻔하다고요. 그리고 영화를 재밌게 보고 오신 사장님은 바로 화를 내시겠죠. 사장님이 영화 때문에 탈주한 것도 열뻗치는데 혼나기까지 하면 정말 최악의 하루가 될 거예요. 그것만은 절대로 싫습니다. 그리고 바토리입니다.
그럼 2시간 반 동안 한가면 되는 것이냐?
그렇죠. 신님께 2시간 반 동안 손님이 없길 기도를 하면
안녕하세요. 물건을 좀 팔러 왔는데요.
빅토리! 손님이 왔다!
신은 존재하지 않나 봐요. 아니, 신은 죽었습니다.
갑자기 도토리가 어두워졌다.
바토리입니다.
어, <laughs> 저기, 물건을 좀 팔 수 있을까요?
아, 예. 어떤 물건일까요?
아, 이겁니다.
이건 도검류 장도네요.
아, 네네네. 예전에 지인한테 받은 물건인데 막상 쓸 데도 없고 그리고 마침 요즘 이게 자주 거래가 된다고 해서요.
아, 네, 맞습니다. 귀멸의 칼날이라는 만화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도검류 장도를 사려고 하는 사람이 급증했죠.
물 속성, 전기 속성으로 강화된 장도는 더욱 비싸게 팔린다.
아, 네. 확실히 그 만화의 주인공 중 두 명이 물 속성하고 전기 속성의 기술을 구사하니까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전 안 봐서 모르겠지만. 장검의 상태를 좀 볼게요. 칼날의 상태가 좋네요. 녹슬지도 않았고 날도 예리하네요. 쓴배, 코등이, 자루도 흠집은커녕 다른 흔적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상태가 좋아요. 관리를 잘하셨네요.
아, 네. 지인에게 받은 물건이다 보니 신경을 좀 썼습니다.
이러면 값어치가 조금 상승하겠네요.
아, 그거 다행이네요.
그럼 이 검은 무슨 속성으로 강화가 된 것이냐? 물 속성인 거냐? 전기 속성인 거냐?
이 장도는 불속성으로 강화가 되어 있습니다.
불 속성이요? 물 전기가 아니고요? 그 만화에 불을 쓰는 캐릭터가 있었던가?
예? 제가 듣기론 불속성으로 강화된 장도도 자주 거래된다고 들었거든요.
불? 불을 쓰는 캐릭터가 그 만화에 있었던가? 아, 만화 지식이 부족한 것 때문에 이렇게 문제가 될 줄이야. 앞으로 만화 공부 좀 해둬야겠네. 잠깐만. 전에 사장님이
염주의 화염을 다루며 휘두르는 그 간지나는 검술을 봐야 한단 말이다!
라고 했었지. 아마 최근에 개봉한 극장판 때문일 거예요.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그 극장판에 불속성 공격을 구사하는 캐릭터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염주였던가?
그러면 값어치가 좀 오를까요?
네, 충분히 가능하죠.
우와, 우리 손님 돈 많이 벌어가시겠네.
저희 쪽이 가격을 제시하기 전에 정말로 불속성으로 강화를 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속성 감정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사용해보시면 되지 않을까요?
아, 제가 원소 마법사여서 검을 아예 못 다루거든요. <laughs>
순수하게 마법을 다루는 거랑 무기에 마력을 부여해서 속성 공격을 하는 거랑은 아예 다른 분야다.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속성 감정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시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한 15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요.
아, <laughs> 죄송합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내가 감정하면 1초면 끝이다.
응? 그래요? 벨량한테 그런 능력이 있다고요?
물론이다.
1초면 끝나는 속성 감정이라니. 우리 스승님도 1분이 걸리는데. 그래도 뭔가 있으니까 이곳에서 일하고 있는 거겠지? 그럼 부탁드릴게요.
좋다. 나에게 맡겨라. 자, 그럼 감정을 하겠다.
부탁합니다.
할짝, 할짝.
어? 지금 벨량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 아주 잘 보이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물어보겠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거죠?
맛을 보고 있다.
죄송합니다, 손님.
아하하하, 괜찮습니다. 애초에 여기서 팔 물건이니까요. 저는 이 전당포를 신뢰하니까 손님의 믿음을 잘 보답하듯이 값을 잘 쳐서 사주시겠죠?
<laughs> 당연하죠. <laughs> 망했다! 당연히 사야 하는 흐름이 되어버렸어. 이렇게 되면 불속성 강화가 제대로 됐다는 것을 확실히 확인을 해야 하는데 정작 속성 강화 감정을 한 장본인은 미치겠군. 아니야, 벌써부터 포기하면 안 돼. 벨량도 이곳에서 일하는 직원이야. 저 했던 것도 뭔가 의미가 있을 거야. 벨량, 감정은 끝났나요?
끝냈다!
어땠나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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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대로 감정해줘.
핵불닭볶음면 맛이 났다!
진짜로 미치겠군.
왜 그러냐? 무슨 문제가 있는 것이냐?
외람되지만 한 가지 여쭙겠습니다. 속성 감정은 어디다 팔아먹고 뜬금없이 핵 불닭볶음면에 출연시킨 이유는 대체 뭔가요?
응? 이해를 못한 것이냐? 역시 애송이로군.
아, 3화밖에 안 됐는데 퇴사 마렵네. 저렇게 속 끓는 소리를 하는 걸 보니까 뭔가 의미가 있는 건 확실한데. 잠깐, 설마 마력까지 먹을 수 있고 맛까지 느낄 수 있다면? 이 가설이 맞다고 가정해서 생각을 해보자. 핵불닭볶음면 마시면 불속성 강화가 되었다는 사실이 확인됐다는 거군요!
그렇다!
그러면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해주시면 정말 편했을 텐데 말이죠.
응? 메르는 바로바로 알아듣던데? 역시 아직 애송이로군. 수련을 더하고 오너라!
진심 열받쳐서 뭐라고 하고는 싶지만 거래부터 끝내야 하니 우선 참겠습니다.
그래서 감정은 끝난 거죠?
아, 네. 정확히 불속성으로 강화가 된 것을 확인했고요. 최근 귀멸의 칼날이라는 만화의 인기로 도검류 장도의 거래가 활발하다는 점과 극장판의 인기 또한 높아지면서 불속성 강화가 된 도검류 장도를 찾는 사람들이 많아질 거라는 점. 마지막으로 이 장도의 상태가 작은 흠집 없이 깨끗하고 완벽하다는 점까지 해서 2500골드 어떠세요?
네, 좋습니다.
굴거래 고맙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또 와라!
수고하세요.
아, 거래 마쳤네요. 무사히 마친 건지는 모르겠지만 말이죠.
애썼다, 노토리!
바토리입니다.
그나저나 마력까지 먹을 수 있었군요.
당연하다. 난 폭식의 권능을 가진 파리 악마니까 말이다.
어떤 속성인지에 따라 맛이 다르나 봐요.
그렇다. 불 속성은 핵불닭 볶음면 맛, 전기 속성은 슈팅스타 맛, 얼음 속성은 바닐라 아이스크림 맛, 물 속성은 포카리 스웨트 맛, 땅 속성은 포카칩 맛이 난다.
어째서 특정 제품의 맛이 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군요.
나왔다. 가게는 잘 지키고 있었냐? 손님은 없었고.
아, 어서 오세요.
영화 재밌었냐?
이야, 재밌는 것은 물론이요. 아주 그냥 비주얼이. 에? 이 장들은 뭐냐? 산 거야?
아, 네. 손님 한 분이 이 장도를 파시러 오셨거든요. 요즘 만화의 인기 때문에 장도가 자주 거래된다고 해서 샀습니다.
그래? 속성 강화는 물? 전기?
불이요.
속성 강화 감정은?
내가 했다. 핵불닭 볶음면 맛이 났다.
그러면 불속성 강화가 확실하겠군.
진짜로 알아듣는구나.
에? 뭐라고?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상태도 좋아 보이고 속성 강화 감정도 했고. 얼마에 사냐?
2,500골드요.
싸게 사네.
예? 정말로요?
아, 연금마켓에서는 기본 5,000골부터 부르거든.
네? 5,000골드요? 그렇게 비싸게 팔린단 말이에요?
덕후가 돈이 낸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다.
그런 거 치고는 상당히 쿨거래였는데.
돈이 어지간히 급했구나. 만화에 대해서 잘 몰랐다구나. 둘 중 하나였겠지. 여튼 수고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런데 확실히 만화 지식도 필요하긴 하네요. 어설프게나마 알았으니까 잘 거래했던 거라서. 앞으로 조금이나마 만화 공부를 좀 해야겠네요.
만화?
네, 만화요.
그럼 우선 근본부터 시작해볼까?
네? 시작이요? 뭘 시작한다는 거죠?
근본이라면 우선 생각나는 게 드래곤볼이랑 슬램덩크랑 조조랑 유유백서 정도 있겠네. 아, 너무 소녀 만화 쪽으로 갔나? 그럴 줄 알고 소녀 만화도 챙겨주려고 했지. 너에게 닿기를, 내 이야기, 아후 하라이드, 노다메 칸타빌레라든가.
아, 아니, 너무 많아요. 천천히.
에이, 이 정도 양은 하루 정도면 다 볼 수 있어.
아니, 그러니까 너무 많다고요!
창작 오디오드라마팀 이든아토.